제 눈에는 연예인들이 때로 나와 떠드는 수많은 티비 프로그램이 모두 가짜로 보입니다. 가짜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리 없습니다. 그렇다고 모든 프로그램이 가짜라는 것은 아닙니다. 극한 직업에는 남이 알아주지 않아도 묵묵히 땀 흘려 일하는 진짜 노동이 있고, 한국인의 밥상에는 대도시의 삭막한 기운과는 다른 따뜻한 진짜 정이 있습니다. 이 진짜의 주인공들은 모두 서민들로 노동은 보람되고 삶은 건강하다는 가르침을 줍니다. 또한 그들은 하나같이 표정이 밝습니다. 자신이 하는 일에 보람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은 자신의 일에 보람을 느껴야만 삶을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존재입니다. 다시 말해 자신의 일에 보람과 자부심을 갖지 못한다면 그 삶은 건강할 수가 없습니다. 이는 이백 년 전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김득신이 남긴 서민 풍속화는 조선시대의 극한 직업이자 한국인의 밥상이었습니다. 신윤복의 그림이 상류사회 드라마라면 김득신의 그림은 서민 다큐멘터리인 셈입니다. 김득신의 다큐멘터리는 그 당시에는 사대부의 감상용이었지만 오늘날에는 서민들도 함께 감상하며 즐거워합니다. 에이아이 시대의 도래로 사람들의 노동이 줄어들더라도 역시 몸을 움직이는 건실한 노동이 주는 즐거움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김득신의 서민 풍속화는 에이아이 시대에도 살아남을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김득신이 그려낸 조선시대 서민들의 노동과 삶, 그 치열하고도 아름다운 다큐멘터리를 같이 감상해 보실까요? 넓은 벌 동쪽 끝으로 옛 이야기 지줄대는 실개천이 휘돌아 나가고 얼룩배기 황소가 해설피 금빛 게으른 울음을 우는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 김득신의 목동오수를 볼 때마다 떠오르는 것은 정지용의 시 향수의 첫 구절입니다. 향수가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언어로 읊은 것이라면 목동오수는 그림으로 옮긴 것입니다. 실개천에서 황소가 목욕을 하고 그 사이 목동은 잠시 눈을 붙입니다. 바위에 기대어 가슴을 풀어헤치고 잠이 든 아이, 무슨 꿈을 꾸고 있을까요? 목욕하고 배불리 먹은 소 등에 타고 집으로 돌아가는 꿈을 꾸고 있지 않을까요? 어딘가를 물끄러미 쳐다보는 소의 얼굴은 표정이 소 같지가 않습니다. 도화서 화원들은 털짐승을 그리는 데 능했습니다.
화원들에게 최고의 그림은 초상화였는데 초상화에서 그리기 가장 어려운 부분이 바로 수염이었습니다. 그래서 수염을 그리는데 능한 초상화가들이 털 짐승도 잘 그렸던 것입니다. 조선 전기의 털 짐승 그림들은 중국 그림이나 화보를 바탕으로 하여 생동감이 떨어지는 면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조선 후기에 들어 우리 주위에 사는 털짐승을 사생하기 시작하면서 생동감이 생겨났을 뿐만 아니라 짐승들의 표정까지 담기 시작합니다. 오히려 실제보다도 더 생동감 넘치는 표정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목동오수의 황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에는 아이를 볼까요? 넙대대한 얼굴과 더벅머리가 정겨운 목동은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아이의 모습입니다. 바람에 휘날리는 버드나무하며 날아가는 가마우지도 그렇습니다. 본래 풍속화는 농공상인의 일상인 노동이 주된 소재였는데 정조시대부터는 한 폭의 아름다운 인물화로 올라서게 됩니다. 이는 문화의 절정기답게 풍요롭고 여유로웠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러니 노동에서 벗어나 편안한 얼굴로 낮잠을 자고 물가에서 여유를 부리며 자유롭게 하늘을 나는 새 등을 그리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요소들이 김득신 시절의 정신을 상징하게 됩니다. 물론 문화 절정기에도 서민들은 힘든 노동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힘듦을 힘듦으로 여기지 않고 밝음과 웃음으로 승화시켰습니다. 그게 바로 문화 절정기의 여유가 아닐까요? 이 그림은 화가의 밝음과 여유가 그대로 감상자에게 전달되기에 좋은 그림입니다.